12월 13일 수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와 의료광고 자율심의기구가 11일부터 2개월간 온라인 매체 중심으로 불법 의료광고를 집중 모니터링합니다. 이번 모니터링은 비급여 진료비용 할인 또는 면제 내용, 객관적 사실 과장 등을 중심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기간 의료법 위반 소지가 있는 것으로 확인된 의료기관이나 비의료인은 관할 보건소를 통해 행정처분 및 형사 고발됩니다. 공직치과의사회가 지난 2일 안티에이징 시대의 치과임상이라는 대주제 아래 2023 종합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총 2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날 학술대회에서는 총 9인의 국내 저명 연자들이 다양한 임상 분야 및 응급처치에 대한 심도 있는 강의를 진행해 참가자들의 큰 관심과 호응을 얻었습니다. 대한설측교정치과의사회가 지난 9월 10일부터 11월 26일까지 총 6회에 걸쳐 진행된 제16회 2023년도 설측교정연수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연수회는 실습과 강연 등을 통해 설측 교정 임상 노하우를 전수하는 데 초점을 맞춰 진행해 참가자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구강 스캐너의 교정치료 및 턱 교정 수술에서의 활용을 주제로 한 대한양악수술학회 2023년 학술집담회가 오는 16일 서울 아산병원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세미나에는 올소 구강 악안면외과 치과의원 권민수 원장, 연세대학교 치과병원 보철과 이현종 교수, 연세대학교 치과병원 보철과 오경철 교수 등이 연자로 참석할 예정입니다. 치의학 분야에 특화된 2023 바이오헬스 데이터 AI 경진대회 성과 발표회 및 시상식이 지난 1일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을 결합한 혁신적인 해결책을 발굴하기 위해 기획됐으며 7개 대학에 재학 중인 학부생 참가자 대상 트랙 1과 일반인 참가자 대상 트랙 2로 나눠 열렸습니다. 각 수상팀에게는 최우수상 200만 원, 우수상 100만 원, 장려상 50만 원의 상금이 주어졌습니다. 경상북도 치과의사회 사회소통공헌단의 찾아가는 진료봉사가 지난달 20일 올해 두 번째 프로젝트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진료봉사에는 40명의 진료 인원이 나서 구강검진, 레진, 스케일링 등을 실시했으며 경북지대는 경북대 치과병원을 통해 이동식 치과버스를 지원했고 오스템임플란트는 치약 칫솔 세트를 후원했습니다.
서울시 장애인 치과병원이 시립병원 성과평가에서 세계 전문 비전담 병원 중 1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8일 병원에 따르면 2023년 서울특별시립병원 종합실적평가는 병원 정책 및 거버넌스, 공공성 등 4개 영역, 11개 지표 실적을 바탕으로 진행됩니다. 서울시 장애인 치과병원은 총 1000점 만점에 794.1을 획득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가 전자도서관에 분야별 베스트셀러 등 신규 전자도서 108종을 확충했습니다. 새로 업데이트된 전자책 108종은 돈의 속성, 돈을 찍어내는 제왕 등 경제 경영서부터 인문 역사, 자기개발, 가정 육아 등 다양한 장르의 도서로 구성됐습니다. 오스템파마와 대한노년치의학회가 지난달 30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노년층의 구강건강 증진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에 따라 노년치의학회는 오스템파마 신제품에 대한 효과성과 사용자 만족도를 평가하고 오스템파마는 노년치의학회 찾아가는 치과 진료 서비스 활동 지원 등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경희대학교 치과대학 교정학교실 동문회가 경희대학교 치과병원 교정과에 4,500만 원 상당의 발전기금을 현물로 기증했습니다. 경교회 조진영 회장은 이번 치과용 물품 기증을 통해 모교 치과병원 교정과의 진료 환경이 더욱 개선되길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난영 조선대학교 치과병원장이 지난 11일 마약범죄 예방을 위한 노엑시트 온라인 릴레이 캠페인에 동참했습니다. 해당 캠페인은 경찰청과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가 전개하는 릴레이 캠페인입니다. 이난영 병원장은 마약 없는 안전한 사회로 만들어 나가는데 많은 관심과 노력을 이어갈 것이라고 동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충북보건과학대학교가 치기공과 주관 산학협력 기술 세미나를 지난 9일 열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는 치기공 분야 전문가 27명을 대상으로 신기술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으로 구성됐습니다. 박남석 사업단장은 앞으로도 전문가와 실무자 업무에 도움이 되는 산학협력 활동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